절대 스타트업에 입사하지 마세요. 퇴!근! 아, 네, 안녕하십니까. 퇴근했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이고 오늘은 조금 늦게 퇴근했습니다. 자, 벌써 다섯 번째 영상. 자, 오늘의 영상 주제는 스타트업 마케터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구독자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회사에서 어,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스타트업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그렇지 않다고 하기에도 애매한 회사인데요. 그래도 뭐 규모는 꽤 됩니다. 이 회사로 옮기기 전에 마케팅이라는 일을 스타트업에서 시작을 했어요. 지금은 현재 삼 년차 됐습니다. 스타트업 마케터 삼 년차가 바라보는 스타트업 마케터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주관적인 텓의 시선으로 만들어진 영상이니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제가 스타트업에 있으면서 느꼈던 것들을 나누고자 영상을 만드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스타트업 마케터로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현직에 계시는 스타트업 마케터 분들에게 어, 조금 해당하는 영상일 수도 있겠네요. 그럼 첫 번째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스타트업 마케팅은 어떤 곳이냐 입니다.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좀 애매하죠. 현재 계신 곳이나 아니면 입사하고자 하는 곳이 큰 스타트업이 아닌 이상 체계가 많이 없을 거예요. 사실 저도 예전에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면서 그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느꼈고 내, 내가 스스로 하나하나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리고 게다가 더 안 좋은 건 무엇이냐면 사수도 없어요. 저 혼자서 뭐 채널 발굴부터 시작해서 광고, 그 다음에 마케팅 툴 세팅, 매출 관리, 그리고 뭐 어떤 회사는 씨에스도 처리해야 되고요. 마케팅 영업도 같이 해야 하는 부서도 있을 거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체계가 없을 수 있고 사수도 없을 수 있고 C레벨 분들, 임원분들은 제가 하루빨리 퍼포먼스를 내길 바라고, 특히 스타트업 마케터라는 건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해야 하는 그런 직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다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이야기하고 싶은 것, 그럼 도대체 스타트업은 누가 다니는 거예요? 제가 몸소 겪은 바로는 총 세 가지 타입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해당 스타트업의 비전과 나의 비전이 일치하신 분들. 이분들은 에너지 레벨이 굉장히 높으세요. 그래서 보통 창업자분들이 많고요. 아니면 창업자분들과 같은 수준의 초기 멤버분들이 많습니다. 함께 이 스타트업을 성장시켜 나가신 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 성장 욕구가 진짜 강한 사람들. 일단 뭐 비전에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아무래도 스타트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야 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힘들지만 그래도 그만큼 어 제가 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장 욕구가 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진짜 뭐 세 가지, 네 가지를 동시에 하시는 거에 전혀 버거워하시지 않으시고요. 계속 계속 일을 만드시면 진짜 진짜 대단하시고 저도 이런 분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웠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타입, 제가 그 타입이었는데 대기업 또는 중견기업에 가지 못해서 입사하신 분들입니다. 되게 현실적이죠. 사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처음 사실 스타트업에 입사하기 전에는 물론 저도 남들과 평범하게 대기업 준비를 했었죠. 근데 사실 뭐 저 같은 이런 분들은 스타트업에 오래 다니지 못합니다. 현직에 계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 있겠지만 스타트업은 굉장히 물갈이가 심한데요. 아무래도 이런 분들은 에너지 레벨이 상당히 낮다 보니까 오래 버티지 못하시거나 아니면 오래 버티시더라도 되게 수동적이 되, 되고 그리고 자꾸 이 현실을 비관합니다. 나는 이런 곳에 있을 인재가 아니야. 또는 빨리 다른 곳을 가야겠어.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찌 보면 안타깝죠. 그런 타입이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아까 대답과 이어서 얘기할게요. 그러면 텓, 당신은 스타트업에 입사한 걸 후회하시나요? 아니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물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저는 세 번째 타입이었어요. 어, 대기업 또는 중견기업을 가지 못해서, 입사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스타트업에 들어왔던 사람이었는데 그 선택이 제 인생을 바꿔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가 입사했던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면서 진짜 대단하셨던 분들을 되게 많이 만났습니다. 그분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제 자신이 진짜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제 스스로도 느꼈고 지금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 자, 그래서 뭔가 두서는 없었는데요. 저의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스타트업, 스타트업 마케터, 그리고 마케팅 이 세 가지 축으로도 조금씩 제가 느꼈던 바 공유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공유해 나가볼까 합니다. 우선 진짜 전국에 계신 스타트업 마케터분들 정말 힘내시고요. 제가 그 맘 다 알아요. 진짜 힘내시고 또 스타트업 마케터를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 어, 성장 욕구가 있으시다면 진짜 한번 도전해보세요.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퇴! 근!